가성비 LED 조명 풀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 트리, 간접, 벚꽃 줄 조명을 비교 분석합니다. 다양한 LED 조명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은은하게 빛나는 OK 와이어 LED 줄 조명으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귀엽고 아담한 미니 전구 3개가 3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건전지도 포함되어 바로 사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늘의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는 투데이리빙 LED 스마트 센서 스트립 조명. 간편하게 부착하고 원하는 길이로 잘라 쓸 수 있어 실용적이에요. 은은한 웜화이트 조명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고 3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은은한 무드를 연출하는 히든 줄조명. 6m 길이의 웜화이트 빛이 공간을 따스하게 채워줍니다. 놀라운 할인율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따스한 햇살 아래 피어난 벚꽃처럼 아름다운 21세기 트렌드 태양열 전구 조명. 은은한 황색빛으로 12m 공간을 화사하게 밝혀줍니다. 15,900원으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1위입니다. 조명 안전과 멋을 동시에 유지그물 보호망으로 전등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단돈 600원으로 램프의 수명 연장과 세련된 조명 연출.